아유, 안녕하십니까.
아, 안녕하세요.
아, 안녕하세요.
아유, 안녕하십니까. 어, 자, 이번에 제가 카드 딱 네 장만 쓰는 마술을 보여줄게요.
뭐 이렇게 많아?
아, 이거, 아, 이거 버리는 카드들 그냥 쫙 그 준비해 왔어요. 이런 식으로. 그리고 여기서 그냥 뭐 색깔 상관없어요. 그냥 아무거나 네 장 가져가시면 돼요. 네 장 가져가면 되고, 가져가면 되고, 뭐 저도 대충 뭐 아무렇게나 네 장 이렇게 하도록 할게요. 나머지는 뭐 옆으로 이렇게 치워주도록 하고, 그러면 이런 식으로 이제 랜덤한 카드 네 장, 뭐 네 장, 네 장 이렇게 딱 해줬, 해줬겠죠? 그래서 뭐 할 거냐면은 그냥 뭐 대충 섞어주세요, 이거. 그리고 적당히 섞었으면은 아마 이 파트가 좀 어려울 건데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고, 얘를 반, 이렇게 반으로 어, 찢어줄 거야.
방갈주?
어, 어, 힘 좋네.
네.
어, 그리고 둘 중 하나를 위에 이렇게 올려주시면 돼요. 뭐 얘가 올라가도 되고 얘가 올라가면 편한 대로. 그래서 딱 올려주시고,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좀 펼치다가 뭐 원할 탁 떼요, 이런 식으로. 그리고 아래로 보내주시면 되고, 또 펼치다가 원할 때 탁 떼고 아래로, 뭐 탁 떼고 아래로 이렇게 해주시면 돼.
네.
그리고 이제 숫자를 하나 생각해 주실 건데 일부터 한 사 사이 아무거나 생각해 주실 거예요. 뭐 예를 들면 삼이라고 쳐볼게요. 그러면 이렇게 하나, 둘, 세 장. 이렇게 세 장 한번 딱 떼보시겠어요? 그리고 세 장. 어. 그리고 중간 아무데나 이렇게 쑤셔 넣어주면 돼. 그리고 여기서 저희가 하나 이제 또 카드 남길 건데, 지금 제일 위에 있는 카드를 그냥 주머니에 넣어주시면 돼요. 음. 그리고 제가 숫자 하나 생각해달라 했죠. 일, 이, 삼, 사 중 하나 아무거나. 어, 그, 그거만 딱 떼보시겠어요 또? 그리고 이거를 중간 아무데나 쑤셔 넣어주세요. 그리고 지금 위에 있는 카드를 옆 사람이랑 바꿔주면 되고, 아, 제가 드릴게요. 이것도 중간 어딘가에 넣어주시면 되고, 그리고 지금이 제일 중요, 중요한 순간이거든요. 일, 이, 삼 중에서 아무거나 생각해 주세요.
응.
그리고 그 숫자만큼 딱 들어주시면 돼요. 오, 지금 어, 두 분은 갖고 저는 다른, 아, 어, 상관없, 상관없어요. 그리고 요거를 그냥 버려주시면 돼요. 아주 잘하셨어요. 그리고 이제 마법의 주문을 외칠 건데, 이거 해야지만 마술이 되거든요. 그래서 부끄러워도 좀 해주시는 게 좋아요.
아,
한번 해볼게요. 자, 저 따라해주시면 돼요. 나는 월요일에 양승진 커피에 갈 거다.
나는, 나는 월요일에 양승진 커피에 갈 거다.
좋아요. <laughs> 그리고 나는 화요일에 양승진 커피에서 아메리카노를 마실 거다.
나는 화요일에 양승진 커피에서 아메리카노를 마실 거다.
좋아요. <laughs> 수요일엔 하이볼을 마실 거다.
수요일에 하이볼을 마실 거다.
그럼 밑으로 딱 내려주시면 되고, 목요일엔 렉처노트 놀러 갈 거다.
목요일에 렉처노트 놀러 갈 거다.
네. 그리고 금요일엔 카드를 살 거다.
금요일에 카드를 살 거다.
그럼 밑으로 하시면 되고, 토요일엔 도구를 살 거다.
토요일에 도구를 살 거다.
내려주시고, 일요일엔 온라인 주문할 거다.
일요일에 온라인 주문.
아, 아주 좋아요. 이거 딱 해주시면 돼요. 자, 이제 반을 하신 거예요. 이제 나머지 반이 남았어요. 나머지 반은 뭐냐면, 혹시 옛날 게임 중에서 뭐 나의 사랑한다 안 한다 이런 게임 아나? 어, 되게 비슷해.
음, 음.
그러니까 이건 된다 안 된다거든. 그러니까 마술이 된다 하면서 내려주시면 돼요.
된다.
된다.
그리고 안 된다.
안 된다.
그리고 된다.
된다.
안 된다.
안 된다.
요거를 하나 남을 때까지. 그래서 된다, 안 된다, 된다, 안 된다, 된다, 안 된다.
된다. 안 된다. 된다. 안 된다.
음, 그럼 뭐 된다 해서 딱 끝나겠죠. 그러면 엄청 랜덤한 어떤 카드가 남았을 거야. 뭐, 뭐 대충 생각하면 뭐 섞고 찍고 섞고 찍고 섞고 찍고 버리고 버리고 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엄청 랜덤 무언가가 남는데, 재미난 점은 아까 우리가 주머니에 카드 넣었던 거 기억나시죠? 한 장.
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해서 보시면은 오, 이렇게 뒷면이 딱 맞는 걸 볼 수 있어요.
오. 오.
그쵸? 그리고 우리가 먼저 이걸 보면은 굉장히 신기한 걸 볼 수 있을 거예요.
오.
그리고 앞에 보여주시면 정확하게 완벽하게 일치하는 걸 보여주게 되는 마술이었습니다.
오. 우와.
모두 양승진 커피랑 렉노 많이 이용해주세요.